어, 용혜원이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어, 사랑하니까 이 시집에 있는 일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사람들은 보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한다. 보고 싶다는 말에는 수많은 의미가 담겨 있다. 보고 싶다는 말은 사랑이 시작되었음을 알려주는 말이다. 보고 싶다는 말은 사랑하고 싶다는 증거이다. 보고 싶다는 순수한 애정의 표현이다. 보고 싶다는 말은 사랑의 고백이고, 보고 싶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바로 그 말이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의 얼굴 보기를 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앉아도 얼굴이 생각이 나고, 밥을 먹어도 얼굴이 생각이 나고, 길을 걸어가도 얼굴이 생각이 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읽었던 고린도후서 사 장에 눈이 있으나 그 눈을 가지고 아름다우신 주님의 얼굴이 보이지 않던 사람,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얼굴이 가려워져서 예수님의 얼굴 보기를 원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교회 안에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그들도 세례받았던 사람들이었죠. 세례받을 때 십자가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순종하며 살기로 결단했을 것입니다. 직분을 받았고 임직을 받을 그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리라. 그들은 다짐하고 또 다짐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부도수표를 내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입은 여전히 입만 열면 하나님을 말했고 성경을 말했습니다. 그들은 충성과 봉사를 말하고 헌신을 말했지만 그들의 생활은 어땠습니까? 그들의 생활을 보니까 끼리끼리 모여 분쟁을 일으키고 파벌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음행과 타락한 우상 숭배자들도 교회 안에 나타났습니다. 아, 심지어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 이 부활의 신앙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에 보면 악한 무리들이 가장 비열한 공격을 바울에게 퍼부었습니다. 바울의 근본을 흔들어 버렸습니다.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바울은 주의 종이 아니다. 돈을 밝히는 사기꾼이다. 헌금을 갈취하는 자라고 직분 자체를 인정하려고 하지 아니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그들의 얼굴에 밝고 아름다우신 우리 주님의 얼굴이 다시 비춰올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어떻게 하면 저와 여러분의 얼굴에 밝고 아름다우신 예수님의 얼굴이 비추어오고 우리 주님의 얼굴을 통하여서 온 땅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두 눈을 열어 밝고 아름다우신 주님의 얼굴을 보는 사람, 생명과 영생으로 들어갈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첫 번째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삼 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언제나 두 부류의 사람들이 섞여 있습니다. 알곡의 신자도 있고 가라지의 신자도 섞여 있다고 했습니다. 양의 무리의 성도들도 있지만 염소의 무리들도 언제나 이 땅에, 이 지상의 교회 안에는 섞여 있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순종하는 사람들도 있고, 굳은 마음으로, 돌 같은 마음으로 말씀이 들려오지 않던 무리들도 있었습니다. 자, 삼 절에 보니까 자, 그들을 가리켜 무엇이라고 말했죠? 망하는 자들이다. 다르게 말하면 멸망하기로 작정된 사람들, 멸망하기로 예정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 장의 십 절입니다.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 바울의 편지를 말합니다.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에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언제나 한결같이 동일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십자가를 전하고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고 성령님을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바울은 이 사람에게 이 말을 하고 저 사람에게 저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동일한 말씀을 똑같은 사람들에게 선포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점점 주님을 닮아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바울의 말이 시원하지 않다. 말이 부족하다. 말재주가 없다. 말에 설득력이 없고 말을 전달하는 기술이 부족하다. 그 말이 시원치 않다는 말이었습니다. 또한 고린도후서 십이 장을 보시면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헌금을 이야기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흉년이 들어서 큰 기근이 있었거든요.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구제헌금을 이야기했을 때 일부 사람들이 이걸 빌미 삼아서 바울은 봐라, 돈을 밝히는 사람이 아니냐, 돈을 갈취하는 사기꾼이고 우리를 교활하게 속이는 자라고 악한 말로 비방하고 그 말을 퍼뜨리고 다녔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말이 시원치 않고 말재주가 없고 돈을 밝히는 사람이다. 이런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말씀을 전하는 바울을 향해 이 평가를 내렸다는 것이죠. 말씀을 듣는 사람이 말씀을 전하는 자를 향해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누가 와서 무슨 말을 해도 그 말은 귀에 들려오지 않습니다. 하늘의 천사가 내려와서 말씀을 전해도 들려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 말씀을 전해도 말씀은 들려오지 않을 것입니다. 이 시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는 어떻게 들려오십니까? 참으로 말씀이 마음에 들려오고 중심에 들려오고 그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최근에 한 목사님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그분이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사실 저는 귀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껴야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저보다 젊으신 분이어서 그럴 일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릴 때부터 귀가 잘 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통해 보청기 가격을 알게 되었는데 보청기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비싼 가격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사람의 말이 들려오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비싼 돈을 주고라도 보청기를 껴야 하는 것이죠. 생명의 말씀, 영의 말씀을 듣는 원리도 동일합니다. 마음과 생각이 죄로 물들어 버렸습니다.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죄 가운데 먹고 마시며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회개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가 없다면 어떤 소리도 어떤 말씀도 귀에 들려올래야 들려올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들리는 영혼의 보청기를 꽂아야 합니다. 그때 말씀이 들려오고 복음의 소리가 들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의 일 절로 삼 절이죠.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습니다. 아무리 복음을 듣고 듣고 또 들을지라도 말씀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철의 장막이 되어 말씀이 막혀 있고 복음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가만히 내버려두면 어떻게 할까요? 저절로 주님을 섬기고 저절로 헌신하고 저절로 충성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가만 내버려두면 저절로 예배를 멀리합니다. 저절로 교회 오기를 싫어합니다. 저절로 말씀 생활을 게을리합니다. 저절로 죄를 짓게 되고 저절로 불순종하고 저절로 교만하고 저절로 지옥으로 달려가는 것이 인간의 부패한 본성인 것입니다. 참된 회개가 없다면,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여 정직하게 회개함이 없다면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느 순간에 굳어버린 세멘바닥처럼 돌멩이처럼 굳은 마음이 되어서 말씀의 어떠한 능력도 나타날 수가 없고 말씀을 들어도 의미 없이 스쳐 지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 평생을 예수님을 모르고 살다가 늦은 나이에 예수님을 만나 교회 다니시는 성도님이 계십니다. 아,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시는데 어떤 날은 이 말씀이 귀에 들려오는 때가 있다는 거죠. 참 신기하다. 또 어떤 날은 말씀이 너무나 재미가 없고 지루하고 말씀이 마음에 다가오지 않습니다. 말씀이 반응이 왔다 갔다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교회를 출석하면 누구나 이러한 과정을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날이 갈수록 달이 갈수록 해가 바뀔수록 어떤 모습으로 어떤 방향으로 자라가고 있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창세기부터 계시록을 쭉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두 부류의 사람들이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가인과 아벨이 처음에는 똑같았습니다. 처음에는 같은 집안에 같은 예배를 드리고 같이 자라났는데 가인은 믿으면 믿을수록 말씀이 들려오지 않아 엉터리 예배를 드리고 가증한 예배를 드리다가 마침내 동생을 죽이는 살인자로 전락했습니다. 아벨은 어땠죠? 말씀이 들려오니 믿으면 믿을수록 바르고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뻐하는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모세가 그 백성을 인도할 때에 이런 광야에서 그 백성은 시내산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모든 사람이 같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들려왔던 아론과 훌과 신실한 동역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었습니다마는 말씀이 들려오지 않았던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이백오십의 족장은 말씀이 들려오지 아니하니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게 되고 멸망하고 말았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이 편지를 쓰는 바울에게는 신실한 동역자가 있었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바울을 위해서 나의 눈알이라도 빼어서 줄 만큼 충성을 다 말씀이 들려왔던 신실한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알렉산더와 허모게네와 부겔로는 바울의 편지를 보면 악성 종양 같은 사람이었다고 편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지만 말씀이 들려오지 아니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에 바로 멸망길로 떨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로 오늘 예배 앞에 참되게 회개하시고 예배를 통하여 진정하게 회개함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그리하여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셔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밝고 빛나는 얼굴을 발견하시고 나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의 영광을 온 땅에 드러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사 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복음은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나 믿기만 하면, 누구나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누구에게든지 영생을 주시고 누구에게든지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자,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복음의 광채가 비춰오지 아니하고 왜 어떤 사람은 말씀이 들려오지 아니했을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른 말씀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이 복음 전하는 사람이 문제가 없다면, 바르고 순전한 복음이 선포되고 있음에도 말씀이 들려오지 않는다면, 빛이 비춰오고 있지 않다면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신이 사람의 마음을 어둡게 합니다. 무지와 편견에 사로잡히게 합니다. 영의 눈을 보이지 않게 하는 어둠의 영, 미혹의 영, 마귀는 수많은 사람을 영적인 맹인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시커먼 황사바람이 불어오고 대기오염으로 미세먼지가 하늘을 뒤덮고 있다면 앞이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맑은 날에는 저 멀리 남산도 보이고 관악산도 보이고 북한산도 보이는 것이 분명하지만, 분명히 그곳에 그 산이 있지만 가득 찬 먼지로 인해서 사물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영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미혹의 영이, 어둠의 영 마귀가 마음에 가득 차 있다면, 마음이 불결하고 생각이 불결하고 영의 먼지로 가득 차 있다면 앞에 계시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영의 눈이 멀어져 있는 것이고 어둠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자, 그것을 가리켜 오늘 사 절에서는 마음이 어떻게 되었죠? 혼미케 되었다. 마음이 혼미케 되었으니 주님의 얼굴이 빛나고 아름다운 그 얼굴의 광채가 나에게는 비춰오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오 장의 팔 절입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는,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이 말의 다른 뜻은 무슨 말일까요? 마음이 불결한 자는 복이 없나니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얼굴이 보이지 아니하리라. 고린도 교회 안에는 악한 무리들이 들어와서 말씀을 혼잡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장사꾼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익만을 쫓아가듯이 오직 돈벌이를 위해서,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말씀을 혼잡하게 만들었고, 그렇게 말씀을 가지고 자신의 욕망과 자신, 자신의 영광만을 구하던 자들이 교회 안에 있었고 그들을 추종하던 무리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죠. 마귀는 언제나 돈과 권력과 쾌락에 덫을 놓고 있습니다. 복음의 말씀을 거절하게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을 따라가게 합니다. 그것을 자랑스럽게 만들고 떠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한번 선포할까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형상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정직하게 생각해 보시고 진정하게 진실하게 예수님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셨지만 낮고 낮은 마구간의 목수의 아들로 겸손한 자리로 오셨습니다. 죄인들의 친구로 사셨습니다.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고쳐주신 예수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십자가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그 빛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슴 가슴마다 빛처럼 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고 정상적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반대편의 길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는데 바울의 삶이 그러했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구 장에 십칠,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그럼 사울에게 어느 순간 어둠의 영과 미혹의 영이 그를 꽉 붙들고 있을 때 사울은 하나님을 위하고 교회를 위한다 하였지만 세상의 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음은 완고했고 마음은 교만했습니다. 자신의 의를 드러내면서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자를 핍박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성령이 오셨을 때 그 눈에 비늘이 벗겨졌습니다. 교만의 비늘이 벗겨졌습니다. 완악함의 비늘이 벗겨졌습니다. 자기 선행과 자기 노력과 자기 의로움의 비늘이 벗겨졌을 때 미혹의 영이 사라졌습니다. 그 마음에 겸손이 임하며 그 눈에 청결함이 임하고 하나님의 형상 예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며 경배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도록 역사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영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임할 때에 우리 눈에 교만의 비늘이 벗겨지는 것이고 불순종의 비늘이 벗겨지는 것이고 완악함의 비늘이 벗겨지는 것이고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밝고 빛나는 얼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온 땅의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 살리는 역사가 교회 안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금을 찾듯이 은을 찾듯이 성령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목말라 하시고 성령을 갈망하시고 원수마귀 미혹의 영을 대적하셔서 우리 눈을 듣고 있는 교만과 불신앙의 비늘이 벗겨지셔서 우리 주님의 밝고 아름다운 얼굴을 함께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세 번째 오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아멘. 언제나 두 종류의 목회자가 있죠. 두 종류의 재직과 직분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회 앞에 자기를 영광을 구하는 사람, 자기를 높이는 사람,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있죠. 이들로 인해서 교회는 고통하고 신음하고 병들어가고 예수의 얼굴의 빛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광채가 비추올 수가 없고 예수의 얼굴을 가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예수님의 주님 되심을 드러내는 사람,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이는 사람, 예수님 때문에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섬김의 사람, 종의 마음을 가진 그들을 통해서 복음의 빛이 비춰오게 하시고 예수님의 밝고 빛나는 얼굴을 온 땅에 환하게 비춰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때 교회는 기뻐하고 생명 살리는 역사가 교회 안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육 절의 약속인 것이죠. 육 절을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이 땅의 교회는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항상 문제가 있고 다툼과 분쟁이 언제 여기저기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바른 사역과 바른 섬김의 사람들이 나타나면 미혹의 영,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빛이 비춰오게 하시고 예수님의 밝고 빛나는 얼굴을 보고 교회가 살아나고 생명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바른 일꾼이 없습니다. 바른 섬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자기를 높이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고 교회 안에 섬김의 사람들이 사라지고 대접받고 어, 자기를 드러내는 사람들이 가득 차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십자가를 달고 간판을 달고 있는 교회라고 하지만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 세상에 복이 되는 교회는 점점 점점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목회자도 많습니다. 직분자도 많지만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자녀들은 방황하고 가정은 깨어지고 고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 안에 기쁨과 감사가 사라지고 찬양과 경배가 사라지고 참된 예배가 사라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교회가 바로 서면 이 땅에 예수님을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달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교회가 바로 서지 못하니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실망만을 안겨주고 있을 뿐입니다. 워터 디바이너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한번 보셨습니까? 호주의 유명한 영화배우, 영화배우인 러셀 크로우가 주연을 맡았고 또 감독을 맡았습니다. Water Diviner, 이 말의 원래 뜻은요, 수맥 탐지자라는 뜻입니다. 영화를 보시면 왜 이런 제목이 붙었는지 알 수가 있죠. 주인공은 이 메마른 들판에서 물을 찾기 위해 여기저기 깊은 우물을 파고 있는 것이죠. 영화는 일 차 대전에 한창이던 천구백십오 년에 호주와 터키의 갈리폴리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세 아들을 전쟁터로 보냈다가 아들이 같은 날 같은 시간에 다 전사를 합니다. 바로 이로 인해서 그 가정에 일어났던 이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고 있습니다. 세 아들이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고 어머니가 하루하루 고통과 절망 가운데 탄식하며 지냅니다. 마침내 스스로 물에 빠져 목숨을 끊어버렸습니다. 이 주인공은 이 아내의 장례식을 마치고 아들들의 시신을 찾기 위해서 고향을 떠나 이제 전쟁터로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아내의 장례식을 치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동이 틀 무렵에 개가 지저댔을 때 주인공이 깨어나서 아내를 찾았지만 호숫가에 빠져있는 시신이 되어버린 아내를 부둥켜 안고 울부짖고 있습니다. 아내의 관을 수레에 달구지에 싣고 교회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목사님에게 장례식에 집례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때 목회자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는 스스로 자살한 사람은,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은 장례식을 집례할 수가 없습니다.
주인공은 계속해서 목회자에게 간청을 했습니다. 생전에 그녀가 죽으면 교회장으로 장례를 치러달라고, 교회 묘지에 묻어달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 제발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러달라고 거듭거듭 부탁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그 목회자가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당신이나 당신의 아내는 교회 등록만 하고 잘 다니지 않은 것을 누구나 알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나 조건이 있다. 당신이 가지고 온 수레를 기증하면 내가 장례를 치러주겠다. 이런 그 목회자는 아내를 잃어버리고 삼형제를 잃어버린 기막힌 고통과 탄식 가운데 절망하던 한 영혼의 가슴 아픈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 고백한 사람이었고 예수님의 종이요 교회의 종이라고 말하고 있었지만 그의 삶에는 한 영혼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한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의 삶에 교만함이 나타날 수 없습니다. 참으로 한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교만할 수가 없고 강팍할 수가 없고 우리 예수님의 겸손함과 예수님의 사랑과 사람을 섬기는 그 마음을, 그의 얼굴을 통하여 예수의 밝고 빛나는 얼굴을 자연스럽게 나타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모인 교회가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 생명 살리는 교회가 되고 예수님의 얼굴에 빛나는 영광을 온 땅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교회의 목회자요, 재직이요, 성도요, 귀한 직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나의 섬김과 나의 존재와 내가 이 교회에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밝고 빛나는 얼굴을 나의 섬김과 나의 말과 나의 얼굴 표정을 통하여 오늘 이 땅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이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주되신 것만을 드러내시고 예수를 위하여 내가 교회의 종으로 일하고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진정한 섬김의 모습을 하는 바른 섬김과 바른 직분을 감당하셔서 예수님의 빛나고 찬란한 그 얼굴을 온 땅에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낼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